이렇게 자연산 회가 나왔습니다. 우리 사장님, 이 회 이름이 뭡니까?
요 바깥에 거는 농, 참돔,
참돔. 아, 지금 참돔 철이 됐네요. 예, 참돔.
안에 거는 농어.
농어. 아, 저 뭐 제철이네요. 제철. 농어도 여름고기, 참돔도 여름고기. 자연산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횟집입니다. 자, 이렇게 거제도 여행 가서 한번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연산 회니까 당연히 맛있을 수밖에 없겠죠. 네.
어, 참돔 머리인데, 예, 이게 원래 매운탕을 끓이는데, 우리는 이제 이걸 구워, 구워주고, 해물탕을, 예, 구이로 주기 때문에 해물탕이 나갑니다.
참돔 머리. 예. 구이로 이렇게. 아, 해물탕하고 해물탕인데 이걸 참돔 머리를 구워준다.
예, 예. 예.
뭐 오늘 저희 왔다고 이렇게 구워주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죠.
아, 아닙니다. 이건 다 구워, 예. 예.
예. 해림호 횟집 자연산 이인상입니다. 이인상. 이인상인데 아까 보시다시피 해물탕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 해물탕 특이하게 꽃게도 들어가 있네요. 보니까. 자, 오늘 자연산 회는 가쪽에 있는 것은 지금 여름으로 다는 갈 때 또 유명한 참돔입니다. 참돔. 참돔 찍어서 한번 거제도 여행 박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예, 간단하게.
한번 먹겠습니다. 유친 여러분, 앙! 자,
저랑 한잔 하시죠.
예.
예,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거는 농어입니다.
사장님, 한 잔 잘 먹었습니다.
농어.
아, 네, 좋아.
여름철 고기 농어.
예, 다음에 또 자주 올게요.
멋지네, 멋져.
농어도
제가 거제 너무 좋아가지고 수원에서 왔지만은 저번 달도 왔지만은 이제 해년마다 거제 진맥 대회도 있고 제가 마라톤 하는 클럽이라
찍어서 먹겠습니다. 앙!
아,
거제 진맥 대회도 있고 그리고 거제 백마일 둘레길 도는 것도 있어요.
오늘 단체 손님이 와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보니까 지금 세 시 넘었는데.
그래서
어, 거제 백마일.
예, 예, 음.
예.
그 저희 마라톤 하는.
아, 예.
작게 썰어야 돼요. 너무 크게 썰면 맛이 없어요.
예, 음, 문어는 잘게 썰어야 된다.
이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썬글어 주고 계십니다.
싱그러.
예. 항상 표준말을 준수하는 거제도 여행 박사 방송용 표준말 썬글어서 어떻게 썬글어야 된다고?
예.
잘게 식감을 먹기 좋게 하기 위해서 잘게 썬글어 이렇게 먹어야 돼요.
잘게. 표준말을 준수해주는 거제도 연박사님.
거제도 여행 박사입니다.
예, 설명 감사합니다.
야, 이거 뭐, 뭐 방송을 타가지고 여기 보시다시피 여섯 시 내 고향 뭐 도시어부 나온 데가 많습니다. 방송에.
연습, 촬영,
예. 자, 그래서 또 다시 거제도 여행 박사가 또 해림호 횟집에 오늘 처음 왔지만 해물탕까지 이렇게 나오는 데는 거제도 횟집에 많이 다녔지만 처음입니다.
대리모 횟집.
제주도 가도 이렇게 안 해주던데. 예. 자, 이 해림호 횟집에 참돔 대가리를 이렇게 구이로 튀겨, 아, 튀긴 거죠, 이거?
머리라고 안 합니까, 머리.
대가리입니다.
<laughs>
대가리.
예, 생선은 대가리, 참돔 대가리.
<laughs>
이렇게, 와, 이렇게 먹기 좋게 딱 튀겨주네요. 한번 유치님들 거제도 여행박사 먹어보겠습니다. 앙! 아, 뭐 닭고기 먹는 느낌이에요. 닭고기. <laughs> 와, 이제서야 좀 조용해졌습니다. 이거 뭐 밥 먹으러 왔는데 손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지금 세 시 다 돼간다.
예, 셋이 넘었지.
세 시 반.
이걸 싹 돌리가 빼면 다 빠집니다.
뿔소라를 먹는 방법. 아, 돌려가지고
이렇게. 근데 이게 그냥 먹으면 써.
써.
굉장히 씹습니다.
예,
예.
경상도말로 씹습니다.
아, 포준말.
호주말.
예.
음.
예, 우리는 포준말.
요걸 요렇게, 예, 요걸 떼야 됩니다.
씹어요. 예.
요걸. 이렇게.
아, 그걸,
음.
예, 떼고 먹습니다.
아, 또, 아, 떼고,
예.
예.
이거 안 떼면은,
어, 씹다.
예.
예.
음.
이거 싹 떼고 먹어야 됩니다.
예, 예.
아.
예, 이대로, 예.
아, 그러면, 한번, 그러면 한, 거제도 여행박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laughs>
예, 우리 사장님이 잘 볼가 주셨습니다.
근데 이거, 그, 먹어도 상관은 없죠?
예.
상관은 없는데, 써!
아, 씹다. 써,
예.
음, 아, 쓴 거 말고는 괜찮은 거죠.
씹. 야, 씹다.
예.
먹고 뭐 이상 있고 그런 건 아니죠.
음.
예, 그런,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직접 지가 직접 뿔소라를 발견해가지고 잡아가지고 돌을 깨가지고 이렇게 떼가지고 먹긴 먹었거든요.
앙! 와우. 자연산입니다. 참고로. 양식이 아니고.
근데 그 소리 이, 이빨도 먹었다. 이게 이빨이죠.
뿔소라가, 뿔, 뿔소라, 뿔소라가, 음,
뿔소라 이빨 아닙니까 이거?
이, 이거는, 이, 이거는
음, 어, 해물탕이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음,
날개.
예.
음,
음.
그러니까 뭐, 이물질을 막아주는 거예요. 자기 방어하는 겁니다.
아.
음. 그래서 그거 먹으면 쓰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음, 예.
어.
자, 자연산 돌멍게에다가 소주 따라 마시면 술이 취하지 않는다는 돌멍게죽.
네.
고대박 한번 먹어보세요.
네, 아, 짠!
예.
짠.
짠. 예. 예.
우리는 이거 뭐, 칠만 원 받아야 크게 남는 건 없습니다. 이거 솔직히 뭐, 낙지, 이거 주자, 이거 주면 크게 남는 건 없지만, 거제를 홍보하고, 또 우리 가게를 홍보하고, 예.
음, 홍보를 하고. 홍보를 하고. 음.
그래서 좀 더 이 횟집의 어떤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열심히 집사람하고 내하고 하니까,
아, 그래서,
야,
예.
그래서 칠만 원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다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예. 예.
아, 예.
여친다 완전. 많이, 음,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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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덮밥이네.
이빨 넣고, 음, 아, 비빔밥, 음, 회 비빔밥, 뭘, 어, 레시, 이게 공개하지 않는 레시피인데,
예. 넣고, 아, 그 다음에,
음,
아, 생와사비를 넣고, 자, 사장님 마음대로 하는 그 레시피 아닙니까, 이거?
예. 내 마음대로지.
예, 혼자만의 레시피.
예. 급한 대로 이거 있어.
예.
이거, 이거.
음.
이게 좀 들어가야 돼.
그 이 회비빔밥 이름이 한 입만 비빔밥이래. 회비빔밥. 한 입만. 한 입만 회비빔밥.
고추장 좀 넣고.
한 입만 비빔밥. 야. 근데 인상이 이렇게 양이 많습니다. 이게 진짜 먹으면 먹을 게 막 주당들의 완전 천국이에요, 천국.
예,
음. 한 입만. 자, 한 입만. 생와사비가 들어갔기 때문에 매매 비비가지고 표준말을 반드시 우리 주사합니다.
예.
매매.
네, 네.
예, 매매 비벼가지고 한 입만 비빔밥. 자, 자, 여행박사가 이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해주시는 비빔밥 한번. 자, 유치님들 입에 들어가겠습니다. 앙! 와, 기가 막히네.
아니, 해나기 전에
어, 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예.
와, 어디 한번 먹어봐. 어, 한 입만 비빔밥.
아, 이. 자, 한 입만.
응, 응, 한 입만. 아, 한 입만 비빔밥. 아, 사장님 직접 비벼주시는 비빔밥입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앙! 와, 와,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맛이네. 응? 야, 한 공기가 뚝딱 사라졌습니다. 비빔밥은. 아, 칼국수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이 한 개죠? 한 개. 아, 한 개 이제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해물탕의 맛이 횟집인데 엄청 좋습니다. 참고로. 다 또 끓여서 이게 칼국수 한번 먹겠습니다.